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의 첫날이자 삼일절 백삼 주년인 오늘 첫 소식은 먼저 우크라이나 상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힌 러시아가 이젠 군사 시설뿐 아니라 민간인들이 사는 지역에도 무차별 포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핵폭탄 다음으로 가장 치명적인 무기라서 국제적으로 사용이 금지돼 있는 진공폭탄까지 동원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첫 소식 이경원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Came here and they left the car.
우크라이나 제이의 도시 하르키우.
Then they run a lot of explosions all day, all day explosions.
씨엔엔 기자가 폐허로 변한 현장 상황을 전달합니다.
You see the bricks, this place is completely destroyed.
불타버린 학교 건물, 곳곳에 널려있는 잔해들.
Now you can see the body of soldiers, and nobody, nobody is, is taking care of that.
참혹한 모습에 숙연해진 기자는 십 초 가까이 말을 잇지 못합니다. 인구 백사십만 명의 하르키우시는 러시아의 이번 포격으로 어린이를 포함해 민간인 열한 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러시아는 군사시설만 공격했다고 주장했지만 전쟁 엿새 만에 총구를 민간인으로 향하기 시작한 겁니다.
Держава, яка вчиняє воєнні злочини проти цивільних людей, не може бути членом Радбезу ООН.
러시아가 진공폭탄 등 대량 살상 무기를 사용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핵폭탄을 제외하고 가장 치명적인 무기로 국제적으로 사용이 금지돼 있습니다.
They used the um, vacuum bomb today, which is actually prohibited by Geneva Convention.
푸틴 대통령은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잠수함 발사미사일, 전략폭격기 등 핵전력을 동시에 특별 전투 준비 태세로 전환하며 긴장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육십오 킬로미터에 걸친 러시아군 행렬이 수도 키예프를 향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미 정보당국은 러시아군이 거센 저항에 고전하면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더 공격적인 전술을 꺼내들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SBS 이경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